이 여자한테 손대지 마. 음. GTA 3 계속 이거 잘 볼게요 미션. 어자 여기 바다 이게 뭐지? 요즘 스팽크란 약이 유행이더라더구먼. 버랜저한였던 그. 뭐 자식이 그 쓰레기를 우리 아가씨들한테 뭔뭐 말인지 가서 그 자식 얼굴에 방망이로 먹여줘. 뭐라 말한 건지, 음. 그래도 자막에 대해 번역되어 있으니까. 어쨌든, 뭐, 또 새, 새로운 미션이 하나, 저한테 주어졌네요. 무기를 짚으려면 걸어서 지나가십시오. 차량에 탑승 중일 때는 무기를 짚을 수 없습니다. 아 무기 있네. 이게 무기인가? 무기 표시를 슬라이드해서 무기를 교체하십시오. 어, 아, 총 있네. 음, 이렇게. 차량 하나, 아무거나 뺏으면 되나? 이거 뺏어야겠다 어 이거 빈차네? 오 차주인 어디갔대? 바꿔야겠다 아, 때로는 레이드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 뭐야 이거 야다 죽어! 자, 그래서 야 가라, 가라, 꺼져 너 졌어. 여기는 여기는 그 뭐고 미 미스틴가 그 여자 집인가 그 여자 집 근친 같은데 다 사람 죽고 갑시다. 아주 좋아. 이런 캐가면 지키하지 오, 본시 떨어졌어. 오나 사점 뚫었구나. 야라절절좀 지루하다. 절절절절수 없어요 오! 봤어요? 다시 사전. 자제 자소리 거의 우와 hey, weekend, dance, 여긴가? 차량 뺏아 도색하십시오 오 잠시만요 경찰이 걸린 것 같은데? 별안기야 어 내가 여기 차에 치였구나 붙들린 당구구나 여기가 자 이렇게 갈지? 어쨌든 차량 제작하러 갑시다. <놀람> 경적. 난 분명히 경적 눌렀어. 눌렀는데 네가 무시하고 내 앞자리에 었다면난널 치고 갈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난 눌렀어. 오 경찰이다. 경찰 양반. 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경찰 양반 경찰 양반 날잡아가봐되지오 보니시 떨어졌어 이봐 차량으로 돌아오라는 차량으로 돌아오라는 목소리를 들은것 같은데 여기 누가 타고있나 일단 차량 도색하러 갑시다 어, 미쳐요 사고를 나니까 여기 수배, 수배 레벨 저렇게안지이지네한기가 끈질기게 남아있어 여기가 조색지역이이힌대 여긴가? 여기아것 같고 어디지? 아 여기다 여기 자 맞춰서 파랑색 원안으로 지명수배 단계를 초기하거나 차량을 수리 또는 조색하려면 조색 상점으로 운전하십시오 요금 천원 이번엔 무료입니다 어, 좋아 오나 2651원 받겠네 오 멋진데 좀풀난다 루이지 차고의 차량 주셔십시오아 이거 내가 가지고 싶었는데 안되네 어. 이왕 주는 거 그냥 세차 말고 다 찌그러져서 주지 신나게 박살내서 주도록 하지 루이지 니가 그렇게 띠껍게 나오니까 나도 나도 순수하게 나올 순진하게 나올 리는 없잖아 그렇지? 순하게 나올 리는 없어 내가 다 박살내서 줄게 차량을 이 고물차 실컷 잘 타고 다녀봐라 신나게 응. 그것도 미스티와 함께 <laughs> 이런 보라돌이 아예 전복 상태로 위기 가까스로 해가지고 그냥 차량 돌를주면 될까? 일단 루이즈 차고로 딱 자아 이 예, 그다지 습니다 루이즈 차고에 아 오케이 아 밖으로 걸어가나 우리 이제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아 이제 미션 완료인가? 오 임무 완료 좋았어 돈 벌었다잉 쓰임난다 고로 널 죽이겠어 왜냐면넌개 같이 생겼기 때문이지. 자 다음 미션이지 있 싶은데 아무 아무 차나 어버사 한번 가져가 볼까요? 오 경찰차. 연 먹어라. 노로 정했다. 어 이거 내가 아까 도색한 차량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뭐야 경찰? 꺼져 어, 저... 다음 미션으로 가죠 원더풀 레이디 자 어느 길로 가요 나 다음 미션으로 갈수 있을까 루이지 난 언제까지 루이지의 수충 루이지의 부탁을 들어줘야 되는거야 나 어, 언제까지 루이지 밑에서 일할 순 없잖아 언제까지나 언젠가는 루이지 곁에 벗어나겠지 오, 여기 많이 모였다. 이런 거는 다 방법 있죠. 돌진이다. 어, 아, 일단 이거부터 가로등부터 부사대. 아니야, 이렇게 시원하게 다 이렇게 밟아 쓰러져 주는 게 이죠. 아, 이러면 돈 많이 나오겠는데. 아, 이걸 내가 차 안에 있어서 못 먹는다는 게좀 아쉽군. <laughs> 오, 경찰 양반, 오, 경찰 좀 텁한데. 제제 루이지게트 다어요 네 다음 미션. 오망했군. 덤벼. 난 이렇게 하나도 없다. 덤벼. 뭐야 이거? 아 차에 끼었잖아. 뭐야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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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개인가 얘는? 별두개 야, 꺼져! 내, 내 인물을 방해한 놈 그리고 이거를, 경찰차를 뒤로 뺍시다 그리고 내려요 그리고 이렇게 미친 듯이 치는 겁니다 오, 총, 총, 총. 어, 미스티 운전기사. 네 다음 미션이군요. <laughs> 이봐, 할 얘기가 있는데, 알았어, 미키. 그건 나중에 얘기해. 잘 지내지? 보스 사드린 조이 레오니, 단골 아가씨 미스티랑 재미를 보고 싶다는군. 햇빛 하이치로 와서. 기지만 어, 거기는 디아블로 조직에, 거기는 조심해. 어디 아블로? 디아블로, 신숙한데? 조이는 기다린 걸 싫어한다요. 아 루이지 되게 못생겼다 진짜 건방지고 그리고 내가 훨씬 잘생겼네 오 수배 레벨은 그대로야 망했다 망했어 이럴땐 이럴 튀어야돼 꺼져 오오오 오, 안돼안돼안돼 니만 안안 총있냐 나도 총있다 샷건 나도 총 있다고 무시하지마. 무시하지 말란 말이야. 안돼에서 피가 없어. 망두수비 레벨 세개야 아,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아무거나 차가워서 빨리 가져가야 돼. 오, 도파다. 빨리, 빨리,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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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이라고, 이 내려, 내려, 내리라고 내려, 내 내려, 내려, 야, 야, 어, 경찰, 겨우 터졌네. 아, 참, 수비 레벨 3개는 쉽게 지어지지 않겠죠? 아마도, 야, 미스테니도 아, 근데 미션 하려면 수비 레벨은 좀 귀찮은데, 그냥 잡힐까? 잡히고 다시 잡힐까? 아니야, 일단 가는 대로 가보는 거야. 다왔네 긍정 누르면 미스트가 나옵니다 어 <목소리> <오>, 나왔어 <목소리> 섹시하게 그어 <걸어> 나오네 <목소리> so, 섹시 왜 이렇게 도도한 척을 해애가 <목소리> 내가 언제까지 네 운전기사를 하는지 보자잉 어? 일단, 예, 조이에게, 들어갑시다. 망이네. 경찰들이 날 너무 좋아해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경, 내가 경찰차한테 인기가 너무 많은가 봐요. 오. 오, 오. 경찰차 다 깨진 채로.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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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나 어디까지 끌고 갈라고 야. 어디까지 놀고 갈려고 경찰들아? 빨리 오한 바퀴 굴렸어. 어, 뭐야? 이거 헬기 나아오는거 아니야? 오, 빨리 주한테 들어가야겠다. 위험해, 여기 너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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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왜 드리프트라고 난리야 오오 정말 야, 정말 덮하다 너네들 어 너네들 왜 이렇게 더프해아 이러면 내가 반하잖아 넌 무슨 빨리 조연제 들려줘야겠다 미비스티를아 진짜 아 그만 쫓아라고 그만 그만 지겹다 지겨워 진짜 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셋어, 여기야 <laughs> 뒤에 경찰차가 있는 채로 미션 완료. 오, 차들, 새끈 한데, 얘가 미스티 조이 <laughs> 말하는 거 봐라. 음, 난 믿을 만한데, 루이지 걔만 아니면 다 좋겠군. 자, 이제 다시 수배레벨 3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오, 여기다 어, 임무를 완료하면, 완료하면 수배레벨이 다 초기화 되나 봐요. 오, 플라 했어 자, 이제 뭘 해야 되죠? 양식헌을 까요 이렇게 때리고. 아, 어, 여자할 때만안 되지. 넌 무슨 이미 그러긴 늦었는데. 일거리 때문이라면 5시부터 10시 사이 오십시오. 21시간 10시 맞죠? 아닌가? 아니에요. 24시간을 기준으로 하면 22시간이 10시니까, 21시간 은 9시네. 9시, 오... 9시 어요 9시. 그, 그 동안 그러면 조이 말고 루이지한테 나가볼까? 10개에 돈 많이 주는 애들 없나? 오 이렇게 돈 많이 주게 생겼는데 야, 뭐야 왜 이렇게 터프하게 걸어 여자지 너너 너 남자 여자야 <laughs> 여자였어 근데 왜 이렇게 남자답게 걸어 너 내려 어, 할아버지네 야, 잠시 좀 탈게요 오차뺏으로다가 큰일 나지 이렇게 차에 치를 수가 됩니다. 라디오 잘못 틀었다가는 저작권 문제로 또 문제가 될수 있는데, 수익 창출에 좀 그게 우려가 되는 게 있어요. 어, 왜다 노래야? 좀 지루한 라디오 없나? 그래 이런 거. 오 수블레빌 한개다내겠다내리버겠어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GTA 3 미션 플레이를 마치도록 하죠. 그럼 지켜. 같이 봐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봬요. 다음에 보자고 상담받내려 가라. 다음에 봅시다.